봄이 왔다. 길가에 개나리가 가득 피어 있었다. 노란빛이 예뻐서 그녀에게 건넸다. 이거 봐. 노란 개나리 너무 예쁘지 않아? 그녀는 한참 개나리를 바라보더니 표정을 굳히고 나를 쳐다봤다.
뭐? 헤어지자는 거야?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니, 그냥 예뻐서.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이거 이별의 꽃이야.
그제야 깨달았다. 하필이면 개나리라니. 이럴 거면 장미 한 송이를 사는 건데. 나는 필사적으로 해명했지만 그녀는 이미 화가 난 상태였다. 그렇게 오늘의 머피의 법칙이 시작되었다. 아침부터 꼬인 분위기를 바꿔보려 점심을 먹으러 가기로 했다. 완벽한 레스토랑을 골랐다. 그녀가 좋아할 만한 곳이라 확신했다. 자, 여기 어때? 너 좋아할 줄 알았어. 하지만 그녀는 멈춰서더니 시큰둥한 표정으로 말했다.
왜 하필 여기야?
나는 당황해서 되물었다. 응? 여기가 왜?
여기 전남친이랑 왔던 곳이야.
아, 진짜 되는 일이 없다. 하필이면, 하필이면 여기라니. 그냥 패스트푸드점에 갈 걸 그랬다. 점심을 먹고 나서 카페에 가기로 했다. 조금은 분위기를 풀어보려 했다. 그녀가 좋아하는 라떼를 주문하고 멋지게 계산하려 지갑을 열었는데.
잔액 부족입니다.
응? 그럴 리 없는데? 다급하게 다시 결제해보려 했지만 카드가 말을 듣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냥 내가 살게.
이럴 때만큼은 진짜 바닥으로 꺼지고 싶었다. 분위기를 바꿀 마지막 기회. 그녀가 기분 풀리길 바라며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고르고 골라. 촉촉한 피부를 위해 수분크림을 샀다. 자기야, 이거 자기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녀는 선물 상자를 열어보더니 정말 황당하다는 듯이 말했다.
내 피부 지성이야. 이거 바르면 더 번들거려.
아, 정말. 이번에도 틀렸다. 나는 조용히 커피를 마셨다. 더 이상 말을 보탤 힘이 없었다. 이제 마지막이다. 나는 오래전부터 준비한 선물을 꺼내려 했다. 주머니 속의 작은 상자 안엔 반짝이는 목걸이가 들어있었다. 조용한 레스토랑에서 그녀를 바라보며 목걸이를 꺼내려는 순간 쨍그랑 포크가 떨어졌다. 나는 반사적으로 포크를 주우려고 허리를 숙였다. 그리고 고개를 들었을 때 그녀의 손에는 작은 반지 상자가 있었다. 어. 그녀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 커플링 우리 나눠서 같이 낄까?
순간 멍해졌다. 모든 게 엉망이었던 하루. 되는 일이 하나도 없던 오늘. 그런데 이 순간, 이 세상에서 가장 완벽했다. 되는 일 없어? 아니, 결과가 이렇게 좋은 걸. 모든 게 다 잘된 일이다.
길가에 핀 개나리 노란 빛이 참 예뻐서 그녀에게 살짝 줬더니 갑자기 정색하네. 이별하자는 거냐고 당황스런 그녀의 말. 나는 그냥 예쁘다 했을 뿐 그게 왜 그런 뜻이야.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사랑도 내 뜻대로 안 돼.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오해만 쌓이고 꼬이네. 분위기 좀 바꿔볼까 완벽한 것 골랐는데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려 나를 보며 한숨 쉬네. 여긴 전 남친과 왔던 곳. 나는 순간 얼어붙어. 하필이면 하필이면 그 많은 곳 중에 여길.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사랑도 내 뜻대로 안 돼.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오해만 쌓이고 꼬이네. 커피라도 사줄까 해 지갑을 꺼내 들었는데 잔액 부족, 카드 오류. 그녀는 말없이 웃네. 그냥 내가 살게 한마디. 나는 더는 말 못하고 고개 숙여 빨대를 꽂고 그냥 조용히 마셨네. 선물하면 풀릴까봐 고르고 또 고민했어. 촉촉하게 피부 지켜줄 수분 크림을 샀는데 그녀는 상자 열더니 살짝 미간 찌푸리며 내 피부 지성이잖아, 이거 바르면 번들거려. 이제는 마지막 기회 목걸이를 꺼내려는데 그 순간 포크가 떨어져. 나는 얼른 몸을 숙여 고개 들어 그녀 보니 손엔 작은 반지 상자. 이 커플링 우리 나눠 같이 끼면 어때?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근데 넌 내 곁에 있잖아. 되는 일 없어, 되는 일 없어. 아니야, 모든 게 다 잘 된 일이다.